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어, 이준석 후보가 연일 단일화 관련된 기자회견을 어, 하고 있습니다. 단일화 관련된 기자회견은 한 번이면 족하지 않는가, 아, 그런 생각이 예, 좀 듭니다. 오히려 어, 조직이 개혁신당 자체가 의원수가 조금 적다 보니까 선거 어, 비용도 좀 부족한 상태에서 정책을 발표한다든가 국민한테 희망을 주는 메시지, 시대정신, 이런 기자회견이 자주 있는 것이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준석 후보는 본인이 시대가 자신을 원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신이 시대를 만들어갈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 생각 없이 정치를 할 수는 없죠. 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걸 쌓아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어, 이준석 후보하면 생각나는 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패널, 박근혜 키즈, 어, 당대표, 그 다음에 양두구육, 개혁신당, 어, 허은아 대표, 당대표 축출, 그리고 대선 후보, 그 정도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에 시대정신이 있나요? 이준석 후보가 정치를 지금 뭐 한 십삼 년 정도 이렇게 해오면서 본인이 제시한 시대정신 딱히 생각나는 게 없다는 거죠. 음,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음, 이렇게 갈라치는 모습으로 많이 이렇게 또 다가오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어, 하버드도 있네요. <laughs> 개혁신당이 내용을 겪었잖아요. 거기서 보여주었던 리더십을 봤을 때 국민들이 어, 큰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잘은 모릅니다, 저는. 그러나 어떤 형태로든 함께 가지 못했잖아요. 대화와 타협의 정치를 실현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게 좀 아쉽다. 너무 자신만 이렇게 보는 정치, 예, 음, 이슈와 정치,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어, 통합보다는 분열의 메시지가 큰 거죠. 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어, 정치권에서 관용과 포용, 대화와 타협, 협상, 이런 부분의 정치를 의회에서 좀 음, 잘 어, 보셨으면 하는 어, 바람이 있습니다. 음, 사실 시대가
줄 없는 거거든요.
왜곡되고 굴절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네, 두꺼운 걸로요?
어, 살기가 어렵잖아요.
네, 줄 없고요.
어, 그리고 우리 사람이 다 뭐 눈이 두 개지만 인생이 외눈박이 삶 아니에요. 그런 면에서 보면 겸손할 필요가 있다. 마치 자신이 다 세상을 보고 앉아서 삼라만상을 보는 좌조 같은 음, 논평, 토론, 이런 것들은 어, 청년 정치의 어떤 컨셉으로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부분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깊게 보고 멀리 보는 거하고 다른 부분이죠. 그리고 윗세대, 이제 해가 뜨면 지고 달이 차면 기울지 않습니까? 그게 생태계고 자연의 섭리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만 오는 순서 있어도 가는 순서는 없는 게 생태계고 인간의 삶 아닙니까?
한 번씩밖에 안 나왔네요. 음.
기울고 지는 세대에
그거 작은 걸로 한번 해주세요.
배려와 존경, 박수를 보내주고, 뜨고 차가는 새로운 세대한테는
아니, 그냥 가격이 만 칠천 오백 원. 맞춰볼까요? 네, 가격은 똑같은 거예요? 아니요. 얘는 오천 원, 얘는 팔천 원.
패기와 열정, 이런 부분으로 박수를 쳐줘야죠.
그래요?
마치 윗세대가 모두 잘못했고 그릇된 것으로 일반화시키면
손 다 나가가지고 지금.
그거는 속상한 겁니다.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음, 감사합니다.
음, 사람이 이기적인 본능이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저는 정치를 하면 어, 지역구민들과 비례대표라고 해도 전 국민을 보고 넓게 바, 보고 가시겠죠. 그렇지만 현안에 부딪혔을 때 에, 자신과 공동체 사이에서 어, 결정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이 야사가 너무 많아. 그리고 명태균 관련된 부분에서도 아, 이런 얘기까지 좀 하면 그렇지만 그런 야사가 너무 많으면 젊은이답지 않다, 이런 얘기가 생각이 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치를 국민을 보면 거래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국민을 보지 않고 자신의 앞으로의 정치 여정만 생각하니까 기자회견을 그렇게 많이 하는, 하는 거 아닙니까? 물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측에서 지속적인 단일화 제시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응한다는 명분으로 기자회견을 하시겠지만 한 번이면 족하다. 그리고 그 뒷면에 가려진 부분을 너무 그렇게 국민들한테 뭐 소상히 얘기할 건 없습니다. 본인 입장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한번. 음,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그것은 청년 정치가 지향할 어, 개혁, 개혁 마인드는 아니다.
함께하는 정치, 이런 생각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이너서클 정치에 몰입되어 있으시잖아 지금. 개혁신당 자체가 이기적인 집단화가 돼 있고, 제가 볼 때 그래요. 전국 단위의 정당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 시대정신이 없잖아요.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요. 그러면 아, 이준석 하면 뭐 시대정신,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뭐를 하려고 한다. 그리고 사람이 참 언제 어디에 있든 늘 소신 있고 바르게 가려고 한다. 그런 모습이 있을 때 국민의 지도자가 될 수 있죠. 제가 연배로는 <laughs> 한 스무 살 조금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정치를 사실 저는 모르지 않습니까? 이장도 못 해봤는데 <laughs> 음, 그냥 뉴스를 보고 안타까운 면이 좀 있어서 어, 이런 말씀 드립니다. 조금 전에 기자회견 또 하셨더라고요. 오늘 삼 차 토론회가 있지 않습니까? 준비 많이 하시고, 음, 지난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토론이라는 것이 잘하고 못하고 어디 있습니까? 이기고 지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런 마인드로 토론회에 임하지 말고 나를 많이 알리는 토론회, 상대방의 잘못을 네거티브식으로 이렇게 끌어가는 토론회보다는 나의 장점과 강점을 많이 알려서 왜 나를 국민들이 선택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를 주는 토론회. 젊은 사람이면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이 조금 다르게 가면 그렇게 토론을 좀 주도해서 나를 좀 더 알리는 토론회로 그렇게 리드하는 것도 청년 정치인의 리더십 아닙니까? 그게 연륜이 많다고 항상 그럴 순 없잖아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청년, 우리 한국 사회에서의 청년 정치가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도덕이 재무장돼서 돌아오지 않으면 국민의 선택을 받지 어렵고 국민의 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도덕의 재무장, 정치에서 아주 중요한 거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어, 아끼는 아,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 정치인한테 아, 주제넘는 소리를 좀 했습니다. 아, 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에 잘못이 있다면 음, 저도 <laughs> 외눈박이 아니에요. 결국 에, 그런 부분에 부족함으로 인식해 주시고 에, 소신껏 가시고 국민의 희망을 주는 메시지 또 선의의 경쟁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